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상욱 목사입니다. 아, 계속되는 어, 폭우와 장마비로 얼마나 마음이 쓰이십니까? 어, 우리가 환경이 어떻든지 상황이 어떻든지 어, 하나님 붙잡고 승리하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제의 사전적 의미는 자연적인 재해나 사회적인 피해를 당하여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도와준다는 뜻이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이 믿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쓰일 때에는 어려운 교회나 성도들을 돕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어, 초대교회에서의 헌금의 많은 부분들이 복음 전파와 구제에 쓰여졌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나 바울의 영향력 안에 있었던 많은 교회들이 서로 돕고 구제했던 것들을 성경은 여러 곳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 많은 현대교회들이 건물의 건축에 너무 힘을 쓰는 나머지 성경이 추구하는 또 다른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구제의 원리를 보면은 우선 우리가 구제를 하게 되었을 때에는 우리의 삶이 오히려 윤택해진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위해서 나의 것을 주면은 나누면 내가 어려워질 것 같지만 성경은 오히려 우리의 삶이 더욱 풍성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또 구제는 우리가 구제를 할 때 은밀하게 행할 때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 절부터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 당시에 많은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구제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자기의 상을 이미 이 땅에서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반적인 구제의 원리 이외에 가장 중요한 원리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구제는 돈이 있다고 무조건 돕는 것도 반대로 없다고 무조건 안 돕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 정답이라는 사실입니다. 정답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돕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중보기도자 조이 도우슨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의 자녀들이 선교 여행을 가게 되어서 공항에 배웅을 나가게 되었는데 한 젊은 부부가 한쪽 구석 의자에 따로 초조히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우슨 여사가 그들에게 이유를 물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 선교 여행을 가라고 말씀하셔서 나왔지만은 비행기표를 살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앉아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때 도우슨 여사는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들을 도울 수 있는 돈이 있습니다. 이들을 돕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이 도우슨 여사의 마음속에 물러서라, 내가 너를 통하여 역사하지 않겠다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게이트가 열렸고 선교여행을 하는 그룹들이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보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고 도우슨 여사가 다시 한번 그들을 돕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가서려고 했을 때 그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물러서라, 내가 너를 통하여 역사하지 않겠다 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멈칫하고 다시 물러섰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이 보딩을 끝낸, 보딩을 다 끝낸 상태였지만 이상하게 게이트 문이 아직 열려 있었다는 것이고 비행기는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금 여유의 돈이 있습니다. 그들을 돕겠습니다라고 기도하며 다가서는데 다시 한번 음성이 들려오기를 물러서라고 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를 통하여 역사하지 않겠다라는 강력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한 젊은 남자가 숨을 몰아쉬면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는 도우슨 여사에게 여기 혹시 선교여행을 가는 그룹이 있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도우슨 여사는 다 비행기를 탔고 저기 있는 두 젊은 부부만이 비행기표를 구입 못해서 남아있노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 그 사람은 그 부부를 보고 빙긋이 웃으면서 그들에게 다가선 후에 이 돈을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돈을 건네주었습니다. 어, 내용인즉슨 그분은 그 선교단체의 간사로 일을 하는 분이었는데 그날 아침 말씀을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너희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네가 공항으로 가라 라는 그러한 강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려서 차를 타고 공항으로 가는데 교통이 너무 막혀가지고 공항 근처에서 차를 세워놓고 이렇게 뛰어왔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제야 도우슨 여사는 그 사람은 어, 도우슨 여사와 그 사람은 공항 직원에게 가서 자초지종을 다 이야기하고 나서 다행히 비행기표를 구할 수가 있었고 그 젊은 부부는 선교여행을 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도우슨 여사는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는 것을 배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있다고 무조건 돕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실 때 돕는 것이 정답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잘 아는 권사님은 너무나 가난하게 사시는 분입니다.
하루는 그분이 다니시는 교회에 한 선교사님이 오셔서 사십만 원의 선교비가 필요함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많은 사람 중에 하필 영적인 부담이 이 가난한 권사님의 마음에 심겨졌습니다. 권사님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제가 얼마나 가난하게 사시는지 아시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순종하라는 말씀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소그룹 모임에서 그 기도의 제목을 내어놓게 되었고, 그 그룹에 있었던 어떤 분이 그 권사님에게 그 돈을 흔쾌히 주게 되었고, 권사님은 기쁜 마음으로 그 선교사님을 돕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 열왕기상 십칠 장의 사르밧 과부는 한 번 먹고 죽을 수밖에 없는 밀가루와 기름밖에는 없었지만 선지자 엘리야의 배고픔을 위해서 그것을 희생했을 때 오히려 밀가루와 기름이 그 집에 떨어지지 않는 역사를 맛보게 됩니다. 어, 열왕기상 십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돈이 없다고 무조건 못한다 하는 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하겠다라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행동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행동을 이끕니다. 우리가 행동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하려는 마음과 결단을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줍니다. 그러나 구제 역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순종으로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구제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힘을 내시고 또 복된 한 주간, 승리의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